서기영입니다. 제가 지금 그 곤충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올겨울 내내 했으니까 한 30편 이상을 한 것 같아요. 이제 끝을 내야 될 때가 다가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곤충이라고 많이들 착각하고 있는 그 벌레들이 있어요. 곤충이 분명히 아닌데도 불구하고 곤충인 것처럼 착각하는 벌레가 있는데 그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곤충은 제가 옛날에 처음에 얘기할 때 특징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학문적으로 구분을 하려면 복잡하니까 특징 세 가지가 있어요. 큰 특징이. 이 세 가지에 해당이 안 되면 곤충이 아니고 여기 해당이 되면은 곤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비슷하지도 않은데 불구하고 그런 특징이 없는데 불구하고 우리가 곤충으로 착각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거미예요. 거미. 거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거미가 곤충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거미가 곤충이라고 착각해요. 왜? 가르친 사람은 한 번도 곤충이라 가르친 적이 없는데 거미를 그냥 우리가 비슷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아니죠. 왜 그러냐면 옛날에 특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한번 다시 살펴보면은 곤충이라 하면 첫 번째 몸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요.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딱 세 가지로 나눠져요. 두 개나 네 개로 나눠져 있으면 곤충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다리가 6개, 그렇게 세 쌍이 있는 거예요. 다리가 세 쌍. 세 쌍이 아니고 네 쌍이나 두 쌍이 되면은 그거는 곤충이 아니라는 얘기죠. 쉽게. 그 다음에 날개가 두 쌍. 요 네 개, 두 쌍이니까 네 개 날개가 있으면은 이게 곤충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곤충이 아닌 거예요. 물론 이건 기본적인 얘기고, 이 살아가면서 생존하면서 이 퇴화가 돼가지고 다리가 6개인데 6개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날개가 없어 보이는 곤충도 있고, 또 날개가 두 쌍, 그렇게 네 개가 아닌 것처럼 두 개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곤충도 있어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 세 가지 특징이 있어야지 곤충이라 그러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방금 조금 전에 얘기한 거미, 거미는 한번 살펴볼까요? 거미는요, 몸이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세히 안 봤기 때문에 그런데 이 머리하고 가슴이 붙어 있어요. 머리 가슴이라 불러요. 머리 가슴 하나, 그리고 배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곤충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다리가 가만히 보시면은요, 다리가 8개예요. 네 쌍. 곤충은 세 쌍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6개, 그죠? 근데 얘는 다리가 4개, 네 쌍, 8개예요. 그러니까 또 아니죠. 또 날개 있나요? 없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곤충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거미를 곤충이라고 많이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확실히 거미는 곤충은 아닙니다. 벌레에 들어가죠. 제가 처음에 그 벌레하고 곤충 얘기를 한번 했잖아요. 그죠? 곤충에다가 곤충 아닌 작은 벌레들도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작은 동물도 합쳐서 그걸 갖다 벌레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미 같은 거는 벌레에는 들어가겠죠. 그죠? 곤충에는 안 들어가더라도. 이게 이제 비슷한 것들이 거미, 그 다음에 전갈, 그 다음에 지네, 그 다음에 가재, 심지어는 회충 같은 거 있죠. 이것들도 그 벌레에는 들어가는데 곤충에는 안 들어가는 거죠. 이야기 한두 번 하고 이 전체적인 곤충 공부를 마칠까 합니다. 자.